여기가 봉선동 178-8번지인데요. 2층에 240평 정도의 특가가 병원으로 원래 지어져 가지고 엘리베이터도 좀 넓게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가 라인 효친 아파트가 있고요. 이쪽에 모아 아파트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옥상에서 보는 건데요. 무등파크도 있고요. 여기가 동아여중이 있고, 이쪽에 이렇게 내려다 보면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여기가 주차 타워도 있고요. 이 건물 1층에가 코코마트가 돼 있고요. 1층에 또 25평 정도 약국 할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. 그 건물 사이를 이렇게 와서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고 관리인이 돼 있네요. 그러니까 예전에 여기가 번화가였던 것 같은데요. 제가 이쪽에 근처에서 자취했었거든요. 이쪽에 이제 그 아파트, 비싼 아파트가 아니라 예전에 아파트 단지이네요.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여기 지금 옥상에서 보는 장면이고요. 또 직접 만나 뵈고 한번 해보세요.